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그 여러분들과 함께 화학원을 공부를 할 어, 본 교무실에 있는 어, 정억진 선생님입니다. 어, 여러분들하고 어, 먼저 얼굴을 맞대고 어, 수업을 했으면 좋았을 텐데 지금 시국이 어, 이러한 만큼 자, 원격 교육으로 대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화학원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좀 해보도록 할게요. 자, 화학원은 크게 여러분들 네 개의 단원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화면에서 보이는 거 같이 한번 보실게요. 자, 여기 보시면 자, 총 네 개의 단원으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죠. 그 다음에 뭐 화학의 첫걸음, 원자의 세계, 뭐 화학 결합과 분자의 세계, 역동적인 화학 반응, 이렇게 네 가지의 단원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선생님이 지금 현재 어, 계획으로는 앞에 일, 이 단원은 여러분들 이제 중간고사 때, 그러니까 일 회고사라고 우리가 보통 표현을 하는데, 그 다음에 여기 두 개의 단원을 이제 기말이라고 얘기하는 자, 이 회고사 때, 어, 이런 식으로 시험 범위를 설정을 좀 하려고 생각을 하고 있, 고요. 어, 워낙 우리가 지금 수업이 늦게 시작이 되었기 때문에 아마 요거를 좀 지키지 못할 가능성이 좀 있어요. 그거는 나중에 오프라인 개학이 되게 되면 어, 그때 가서 얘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장으로 한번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차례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어, 일 단원 화학의 첫걸음이라고 되어 있는 부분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또 넘겨보시면 이 단원 원자의 세계, 그 다음 삼 단원 화학결합과 분자의 세계, 그 다음에 어, 사 단원 역동적인 화학 반응 이렇게 됩니다. 어, 이 원격 교육 기간 동안은 여러분들하고 아마 일 단원 내용을 하다가 오프라인 개학을 할 것으로 좀 예상이 되는데요. 어, 간단하게 이 네 가지의 단원의 이 대단원에 대해서 간단하게 어, 좀 얘기만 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일 단원 화학의 첫걸음에서는 정말 말 그대로 화학에 대한 첫걸음을 하는 단원이에요. 그래서 정말로 처음 여러분들이 화학을 공부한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어떤 기본적인 개념이나 화학에서 사용하는 여러 가지 언어들, 그런 것들에 대해서 좀 다루는 게 화학의 첫 걸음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뭐 원소 기호, 그 다음에 뭐 원자량, 분자량, 그 다음에 화학식은 뭔가, 화학 반응식은 뭔가, 주기율표는 뭐지? 여기서 어떤 정보를 얻어낼 수 있지? 공유결합은 뭐지? 이온결합은 뭐지? 어, 이러한 것들에 대해서 이제 기본적인 화학의 언어들을 살펴보는 게 일 단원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고요. 자, 이 단원 한번 볼게요.
자, 원자의 세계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럼 당연히 뭐에 대해서 공부를 하겠습니까? 네, 원자에 대해서. 네, 원자에 대해서 당연히 공부를 하겠죠? 그래서 원자라는 것은 어떤 구조를 가지고 있을까? 원자라는 것은 어떤 구조를 가지고 있을까? 어, 그거에 대해서 이제 공부를 주로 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돌턴 시대 때는 가장 작은 입자가 원자라고 생각을 했는데, 사실은 과학기술이 발전하면서 원자를 구성하고 있는 더 작은 입자를 밝혀내게 돼요. 그래서 이 원자의 구성 입자란 무엇이 있을까? 그런 것들에 대해서 어, 과학자들이 어떻게 알아냈는지 그 과정을 좀 공부를 하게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어, 원자 모형의 변천에 대해서 얘기를 할 거예요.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원자는 어떻게 생겼을까라는 겁니다. 어, 예를 들면 돌턴은 원자를 하나의 구 모양처럼 생겼을 것이다 라고 얘기를 했고요. 그 뒤에 뭐 톰슨이란 과학자, 러더퍼드라는 과학자, 그 다음에 보어라는 과학자, 이런 과학자들은 원자가 어떻게 생겼을까라고 각자의 어떤 주장을 좀 하게 돼요. 그래서 그들의 주장을 좀 살펴보고 어, 각각의 원자 그림이 가지고 있는 어떤 한계점을 살펴본 다음에, 그러면 현대에 와서는 원자를 어떻게 설명을 하고 있는가, 원자란 어떻게 생겼을까, 이런 것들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보는 그런 단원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화면을 조금만 아래로 내려보면, 자, 원소의 주기적 성질이라 되어 있는 부분이 보이시죠? 자, 여기서는 주기율표상에 이제 수많은 원소들이 있는데, 이 주기율표상의 이 수많은 원소들이 음, 왜 이러한 배치를 가지고 있는지, 그리고 주기율표상에서 원소들이 어떤 규칙성을 가지고 있는지, 그런 것들에 대해서 살펴보자는 게 이제 이 단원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삼 단원 내용 볼게요. 자, 화학결합과 분자의 세계입니다. 여러분들 공유결합, 뭐 이온결합, 이런 것들에 대해서 이제 용어를 여러분들이 많이 접해봤죠? 그래서 이온결합, 공유결합, 그 다음에 금속결합. 그러면 이러한 결합들은 어, 어떤 것인가? 음, 어떤 경우에 우리는 그것을 이온결합이라고 하고, 어떤 경우에 우리는 그것을 공유결합이라고 하고, 어떤 경우에 그것을 금속결합이라고 하는가? 어, 그런 것들에 대해서 지금 공부를 하게 될 거예요. 그래서 이 이온결합과 공유결합과 금속결합을 다 합쳐서 우리가 화학결합이라고 부르고요. 자, 화면 조금 아래로 내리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뭐 결합의 극성, 뭐 루이스 전자점식과 구조식, 뭐 전자성 반발이론과 분자의 구조, 분자의 극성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여기 나와 있는 부분들은 어, 공유결합을 조금 더 깊이 들어간 내용이다. 그래서 공유결합이라는 것이 여러분들 아마 어느 정도는 알고 계실 건데, 원자가 결합을 할 때 전자를 공유를 한다는 것을 우리가 공유 결합이라고 하잖아요. 어, 그거 내용에서 조금 더 깊이 들어가서, 그렇다면 원자 사이에 전자를 공유할 때 두 원자가 전자를 끌어당기는 힘이 같, 같다면, 내지는 만약에 다르다면 그 결합은 어떻게 될 것인가, 뭐 그런 것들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하게 될 겁니다. 그 다음에 음, 이 공유 결합을 하고 있는 어떤 분자가 있을 텐데, 그럼 그 분자는 실제는, 실제로 어떻게 존재할까? 어떤 모양을 가지고 있을까? 어떤, 어떤 구조를 가지고 있을까? 뭐 그런 것들에 대해서 살펴보는 어, 그런 부분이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장 볼게요. 그 다음 이제 마지막이 되는 거죠. 역동적인 화학 반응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여기는 그냥 제목 위주로 한번 쭉 볼게요. 동적 평형 상태. 이 동적 평형 상태라는 것이 과연 무엇일까? 어, 그런 부분에 대해서 좀 얘기를 좀 해보게 될 건데, 어, 평형이다라는 말은 뭔가 균형을 이루고 있지 않겠는가, 뭐 그런 의미로 좀 여러분들이 다가오실 거예요. 그러면 화학에서 얘기하는 이 평형 상태라는 것은 무엇인지 조금 더 자세하게 공부를 하게 될 거고요. 자, 물의 자동 이온화와 피에이치. 여러분들 이온화라는 것이 뭔지는 알 겁니다. 이온화라는 것은 말 그대로 이온이 된다는 거잖아요. 근데 자동으로 이온이 된대요. 그래서 어, 이 부분에 대해서 조금 화학 반응식을 통해서 함께 살펴보게 될 거고요. 자, 그 아래 보시면 이제 산과 염기라는 거에 대해서 이제 얘기를 좀 해볼 겁니다. 어, 산이라는 것은 기본적으로 신맛을 가지, 가지고 있고, 염기라는 것은 기본적으로 쓴맛을 가지고 있고, 그리고 그 다음에 좀 여러분이 또 알고 있는 게, 어, 산이라는 것은 푸른색 리트머스 종이를 붉게 변화시키고, 염기라는 것은 붉은색 리트머스 종이를 푸르게 바, 바꾸게 한다. 뭐 그 정도는 알고 계실 거거든요. 그럼 그런 기본적인 내용에서 조금 더 이제 살을 붙여서 산과 염기의 성질에 대해서 좀 알아보겠다는 거고, 그 다음에 이 산과 염기의 세 가지 정의에 대해서 얘기한 과학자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과학자들이 나는 산과 염기를 이렇게 정의했어. 나는 저렇게 정의했어. 나는 요렇게 정의했어. 어떤 그 정의에 대해서 각각의 과학자들이 어떻게 산과 염기를 정의했는지를 좀 살펴볼 거고요. 자, 한번 조금만 내릴게요. 네, 그 다음에 자, 수용액에서의 뭐 산염기 반응, 실제 이 산과 염기가 어떻게 반응을 할 것인가, 우리는 그 반응하는 것을 무엇이라고 부르는가, 중화 반응이라고 부르거든요. 그런 것들에 대해서 좀 공부를 하게 될 거고, 그 다음에 산과 염기를 섞어주는 실험을 하게 될 건데, 이것을 우리가 중화적정이라고 얘기를 하고, 그 안에서 어떤 정량적인 부분을 어, 얘기할 수 있을 것인가, 음, 그런 부분에 대해서 조금 다뤄보고자 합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산화환원 반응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어, 노화가 이제 가장 대표적인 산화 반응이고요. 녹스는 반응, 그것도 가장 대표적인 산화 반응입니다. 어, 그거의 반대 개념이 이제 환원 반응이 되는 건데, 쉽게 얘기하면 우리는 알고 있기를 산소랑 결합하면 산화, 어, 산소를 잃어버리면 환원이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그 기본적인 내용에 살을 보태, 조금 보태서 더 공부를 하게 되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네 가지 단원에 대해서 어, 개략적으로 살펴봤고요. 자, 그러면 일 단원에 대해 일 단원 공부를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네, 페이지를 넘기시다 보면요. 어, 이렇게 일 단원 화학의 첫걸음 핵심 키워드로 미리 보기라고 되어 있는 부분이 있을 겁니다. 이 부분은 별건 아니고요. 어, 여러분들이 일 단원이라는 것을 좀 본격적으로 공부를 하기 전에 어, 이거 어떤 화학적 개념을 내가 들어본 것 같은데 이거 진짜 내가 아나? 그런 것들을 좀 점검을 좀 해보라는 차원에서 이렇게 빈 공간을 좀 뒀어요. 그래서 아까 일 단원 화학의 첫걸음 그 차례 나와 있는 부분을 좀 보시면, 예를 들어서 뭐 원소기호다. 다시 잠깐만요. 네. 자, 원소기호다. 그럼 일단 다 적어 놓고서 원소기호? 뭔가 알 것 같은데? 이 원소기호라는 걸 한번 더 적어 보시는 거예요. 그 다음에 어, 내가 알고 있는 이 원소기호는 무엇인가 한번 간단히 적어 보는 거죠. 그 다음에 펜 색깔을 좀 바꿔볼게요. 검은색으로. 그 다음에 뭐 원자량이라는 것이 있는데, 어, 그러면 도대체 이 원자량은 뭘까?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한번 여러분들이 좀 적어보는 거예요. 물론 거의 대부분의 친구들이 적을 수 없을 거라는 거죠. 그래서 어, 내가 이걸 적지 못하면, 아, 내가 이 원소기호와 원자량이라는 것을 어, 아직 잘 모르고 있구나. 음, 그런 식으로 스스로를 좀 되돌아보는 어떤 화학적 개념을 한번 써보면서 내가 이 개념을 아는지 모르는지를 한번 다시 되돌아보는 그런 의미에서 이 빈 공간을 좀 뒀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스스로 한번 그 일단은 화학의 첫걸음이라고 해가지고 쭉 아까 차례가 나와 있을 거예요. 뭐 몇 쪽에 뭐가 있고 몇 쪽에 뭐가 있고, 그래서 거기에 나와 있는 그러한 내용들을 한 번씩 적어보면서 내가 이 내용을 아는지 모르는지 좀 확실하게 알고 들어가자라는 의미에서 이렇게 빈 공간을 뒀으니까요. 여러분들이 한번 해보시길 부탁드립니다. 다음 장 넘어가겠습니다. 자, 화학 기초 다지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일 처음에 이제 원소 기호부터 나오게 됩니다. 자, 여러분들이 요 정도는 다 알고 계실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래서 함께 어, 빠르게 하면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소. 어, 미안합니다. 선생님이 시오 발음이 좀 잘 안 돼요. 네, 수소.
자, 영어로는 hydrogen이라고 하죠. 그래서 우리는 이 수소를 원소기호 H 이렇게 씁니다. 자, 헬륨, H E, 리튬, 자, 베릴륨, 붕소, 어, boron이죠. 그 다음에 탄소, 카본이고요. 그 다음에 은은 우리가 Ag 이렇게 쓰게 됩니다. 자, 여러분들 이제 눈치가 빠른 친구들은 어, 어느 정도 아시겠지만, 아, 영어의 어, 스펠링의 첫 번째 자를 보통 대문자로 쓰거나 어, 좀 이렇게 수소와 헬륨처럼 좀 겹치는 부분이 있을 때는 어, 헬륨의 경우에는 헬륨의 예, 두 번째까지 우리가 E까지 딱 쓴다는 걸 좀 눈치 빠른 친구들은 아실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은이죠. 은. 여러분들 원래 은이라는 게 영어로 뭐가 뭐죠? 아니, 실버잖아요. 근데 여기 보시면 이 실버의 S 또는 에스아이랑은 전혀 관련이 없는 에이지라는 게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시는 어떤 영어 단어의 원소 기호가 맞지 않을 때는 어, 그 원소 기호가 영어에서 유래한 것이 아니라 어, 라틴어에서 유래했을 가능성이 있다라는 거를 좀 생각을 해 보셔야 돼요. 그래서 뭐 은을, 은의 경우를 뭐 말씀을 드리면 우리가 은을 영어로 argentum이라고, 어, 라틴어로, 라틴어로 argentum이라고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한번 써보면 argentum, 네, 이렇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 은의 경우에는 어, 실버라는 영어에서 따온 게 아니고요. 어디서 따왔냐면은 이 라틴어의 에이알에서 따왔다. 그렇게 좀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계속 이어서 갑시다. 질소, nitrogen, 그 다음에 산소, 옥시즌, fluorine, 네온, 나트륨, 마그네슘, 그 다음에 자, 수은. 여러분들 수은도 영어로 뭐라고 하죠? 머큐리거든요. 머큐리. 역시 머큐리랑은 관련이 없죠? 에이치지니까 이것도 이제 라틴어에서 유래했을 가능성이 있는 거죠. 그래서 선생님이 찾아보니까 라틴어라는 것은 어, 수은의 라틴어는 음, hydro 하이 미안합니다. hyd 라 G rum 여기서 따왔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 앞에 있는 H하고 이제 쭉 가다 보면 중간에 G가 있죠? 이걸 따서 우리가 수은 에이치지로 지었다는 거. 자, 알루미늄, 그 다음에 규소. 여러분 규소는 영어로 실리콘입니다. 그래서 에스아이고요. 인, 그 다음에 황, 염소, 아르곤, 그 다음에 칼륨 이렇게 되겠고, 자, 칼슘, 철. 여러분들 철 보세요. 철. 영어로 아이언이죠? 안 맞죠? 어디서 따왔을 것이다? 라틴어에서 따왔을 가능성이 있다. 그래서 ferrum이라는 라틴어에서 따왔거든요. 그 다음에 구리, 그 다음에 zinc, 제트엔, 그 다음에 금.
자, 이렇게 되겠습니다. 역시 금도 골드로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죠? 역시 안 맞네? 어, 라틴어에서 따왔을 가능성이 좀 높다. 뭐 그렇게 좀 이해를 하는 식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아래 원소 표시 방법 그대로 한번 볼게요. 여러분들 원소 표시 방법은 한번 요걸 한번 떠올려 봅시다. 에이치 투. 자, 이게 뭔지는 여러분 다 아실 겁니다. 물이죠. 그런데 어, 이 원소의 표시 방법에서 이 앞에 부분을 좀 눈여겨볼게요. 여기 보시면 이 투라고 적혀져 있는 게 뭐냐면, 자, 여기 H, H라고 하는 이 원소 기호가 원소기호 오른쪽 하단에 조그맣게 적은 거예요. 그럼 이건 뭘 뜻하냐면 수소라는 원자가 몇 개가 있다, 두 개가 있다라는 걸 의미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어떤 원소 기호가 있을 때 그 원소 기호의 오른쪽 하단에 적히는 이 숫자는 무엇을 의미하냐면 원자 개수를 의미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자, 임의의 X라는 원소 기호가 있다라고 했을 때 오른쪽 하단에 적히는 숫자는 뭘 의미하느냐? 바로 원자 개수를 의미한다라는 거를 좀 이해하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 이런 것도 보신 적이 있을 거예요. 수소라고 되어 있는데 왼쪽 하단에 이렇게 숫자가 적혀 있거나, 또는 탄소라고 적혀져 있는데 왼쪽 하단에 육이라고 적혀 있거나, 우리는 이것을 뭐라고 부르냐면, 자, 여기다 적겠습니다. 원자 번호라고 합니다. 번호라고 하면 일 번부터 좀 넘버링을 매겼겠죠. 그래서 여러분이 잘 알고 있는 것처럼 일 번에 수소가 있는 거고요. 이 번에 헬륨, 뭐 삼 번엔 리튬, 이런 식으로 어, 쭉쭉 있는 거가 되겠고요. 어, 그 다음에 여러분들 혹시 이런 것도 보신 적 있을 거예요. 자, Na 플러스. 우리는 이제 이것을 뭐라고 부르냐면, 자, 보세요. 여러분들 이렇게 돼 있으면 우리는 이걸 뭐라고 부르냐면 나트륨이라고 부르는 거고요. 여기에 이런 식으로 이제 플러스가 들어가 있으면 우리는 이것을 나트륨 양이온 내지는 나트륨 이온이라고 부릅니다. 그러면 이 원소기호 오른쪽 상단에 적히는 요거는 무엇을 의미하느냐 한번 적어볼게요. 이것은 그 이온의 전하량을 의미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한번 좀 적어주시고, 그 다음에 원소 기호의 왼쪽 상단에 지금 빈칸이 있는데요. 이 부분은 어, 일단은 적어 놓으시되 조금 이따 설명을 할게요. 일단 적어주세요. 여기다 뭐라고 적으면 되냐면 질량수라고 적어주시면 됩니다. 자, 질량수. 그냥 말 그대로 해석하면은 이 원소, 이 원자가 있는데 이 원자의 어떤 질량을 결정해주는 어떤 수가 무엇이겠느냐라는 거예요. 그걸 알려주는 거죠. 질량수가. 즉 이 원자의 질량을 결정하는 수, 이것을 우리가 질량수라고 부르는데, 요거는 조금 이따가 이어서 하도록, 아래 이제 원자의 구성 입자를 한 다음에 어, 다시 얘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화면을 조금 내릴게요.
네, 어, 화면 내리다가 이 부분 내용이 좀 지워졌는데요. 어, 일단 삼 번 원자의 구성 입자부터 좀 먼저 하도록 할게요. 자, 원래는 돌턴 시대에는, 돌턴 시대에는 원자가 가장 작은 입자다 어, 라고 생각을 했었습니다. 근데 과학기술이 발전하면서 원자보다도 더 작은 입자가 존재할 수 있을지도 모른다라는 여러 가지 실험 결과, 어떤 실험 데이터들이 쌓이게 됩니다. 그래서 그런 실험 데이터들을 어, 해석하고 연구하던 과정에서 과학자들은 원자보다도 더 작은 입자가 있다는 것을 밝혀내게 되죠. 그게 이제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는 바로, 색깔 좀 바꿀게요. 전자이고요. 그 다음에 원자핵입니다.